강남대와 용인대, 명지대 등 경기도내 일곱 개 대학 체육 관련 학과 학생 백여 명이 경기도체육회관에 모였습니다. 이들에게는 경기도 생활체육 대학 자원봉사자 위촉장이 수여됐습니다. 경기도생활체육회는 체육 전공 대학생들에게 폭넓은 사회 경험 기회를 제공하고 생활체육 저변 확대를 위해 대학 자원봉사단을 출범시켰습니다.
어, 이제 체육과 출신들의 학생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진로 문제도 이렇게 접근하면서 어, 동아리 활동을 할 수 있고 이제 유소년이라든지 어르신 대회에 봉사를 하면서 같이 이제.
참가 학생들은 다음 달부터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운영하는 수상레저 체험학교에서 봉사활동을 시작합니다. 이들은 안전관리와 프로그램 지도 보조 역할을 맡게 됩니다.
이런 레저 상품이나 레저 프로그램이나 그리고 또 그거를 받지 못하는 운동에 대한 것들을 즐기지 못하는 사람들한테 접목시켜서 알려줄 수 있는 계기도 되면서 사회 나가기 전에 또 배울 수 있는 그 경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경기도생활체육회는 학과 특성상 전공을 살려 봉사활동을 할 기회가 적은 데다 소외계층을 위한 뜻깊은 활동이어서 학생들의 참여 열기가 뜨거운 만큼 향후 봉사단의 규모를 늘려간다는 방침입니다. 경기방송 정동훈입니다.